안녕하세요. 오늘 다룰 이야기는요, 창세기에 나오는 정말 드라마틱한 한 장면인데요. 권력, 신앙, 그리고 부에 대한 아주 깊은 통찰을 담고 있거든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사천 년도 더 된 전쟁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뭘 알려줄 수 있을까요? 사실 이 이야기는요, 그냥 옛날 전쟁 기록이 아니에요. 우리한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거든요. 진짜 이긴다는 건 뭘까? 바로 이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 마음에 품고 한번 이야기를 따라가 보시죠. 자, 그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모든 일은요, 거대한 전쟁, 그리고 한 사람의 납치 사건에서 시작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때 상황이 어땠냐면요. 메소포타미아 쪽에 아주 강력한 네 명의 왕이 동맹을 맺고 있었어요. 이 연합군이 그돌라오멜이라는 왕을 중심으로 가나안 땅을 그냥 휩쓸어 버립니다. 왜냐고요? 소돔과 고모라 같은 도시들이 반란을 일으켰거든요. 그걸 진압하러 온 거죠. 이 연합군의 힘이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상황이 딱 그려지죠. 무려 십이 년 동안이나 섬기다가 드디어 반란을 일으켰는데 이 년 만에 어마어마한 보복을 당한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는 완전히 쑥대밭이 됐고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바로 여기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포로로 잡혀갔다는 겁니다. 이제 이 거대한 전쟁이 아브라함에게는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니게 된 거죠. 완전히 개인적인 문제가 되어버렸어요. 자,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진짜 흥미진진해집니다. 모두가 예상치 못한 인물이 등장하거든요. 바로 아브람이에요. 아브람은 왕도 아니고 무슨 전쟁을 겪어본 장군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아브람이 직접 나서기로 결심합니다. 아니, 근데 그 막강한 연합군이랑 싸우려면 군사가 얼마나 필요할까요? 근데 아브람이 데리고 간 사람이 몇 명인지 아세요? 놀라지 마세요. 딱 삼백십팔 명이었어요. 그것도 무슨 정규군이 아니라 그냥 자기 집에서 훈련시킨 사람들이었다고요. 이 인원도 그 최강 연합군에 맞서겠다니 정말 보통 배짱이 아니죠? 그런데 아브람이 그냥 무작정 덤빈 게 아니었어요. 정말 기가 막힌 전략을 씁니다. 일단 적들을 북쪽 땅까지 맹렬하게 추격해요. 그리고는 밤이 되자 이 삼백십팔 명을 또 나눠서 기습 공격을 한 거죠. 승리에 취해서 방심하고 있던 연합군은 그냥 혼비백산한 거고요. 결국 조카 롯을 포함해서 빼앗겼던 모든 사람과 재산을 되찾아옵니다. 와, 정말 대단한 결단력과 지혜죠? 자, 이렇게 해서 전쟁은 이겼습니다. 그런데요, 이 이야기의 진짜 하이라이트는 사실 전쟁 장면이 아니에요. 전투에서 이긴 바로 그 직후 아브람 앞에 놓인 엄청난 선택의 순간, 어쩌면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승리를 거두고 돌아오는 길에 아브람은 사웨의 골짜기라는 곳에서 아주 성격이 다른 두 명의 왕을 만나게 됩니다. 이 만남이 앞으로 아브람의 승리가 어떤 의미를 갖게 될지, 그리고 그의 인생 스토리를 누가 쓰게 될지를 결정하게 되는 거죠.
이 두 왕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정말 극과 극이에요. 살렘 왕 멜기세덱은 빵과 포도주를 가지고 와서 아브람을 축복해 줍니다. 반면에 소돔 왕은 뭘 제안하죠? 바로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 즉 세속적인 부를 제안합니다. 한쪽은 신성한 의로움, 다른 한쪽은 세상의 부. 아브라함은 이제 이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만 하는 기로에 선 겁니다. 여기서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이 정말 미스테리하면서도 중요해요. 이 사람은 살렘, 즉 평화의 왕이면서 동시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거든요. 왕과 제사장을 겸했다는 게 아주 특별하죠. 그가 빵과 포도주를 들고 나온 건 그냥 수고했어 하는 의미가 아니에요. 이건 당신의 승리는 당신의 힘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에게서 온 것입니다 라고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선포하는 아주 의미심장한 행동이었어요. 아니, 그냥 축하해주고 선물 주겠다는데 이 만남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진정한 승리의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전쟁에서 이기는 것과 그 승리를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는 전혀 다른 문제거든요. 소돔 왕의 제안에 아브람이 뭐라고 대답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정말 단호합니다. 내가 하늘과 땅을 만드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손을 들어 맹세합니다. 당신이 나중에 내가 아브람을 부자로 만들어줬다 이런 말을 할까봐 나는 당신의 것은 실오라기 하나, 신발끈 하나도 갖지 않겠습니다. 와, 엄청나죠? 이건 그냥 괜찮아요, 사양할게요 정도가 아니에요. 내 부와 성공의 출처에 대해 그 누구도 왕이라 할지라도 공치사하게 놔두지 않겠다는 엄청난 선언인 겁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아브람은 소돔 왕이 내미는 손을 거절함으로써 인간들끼리 주고받는 그런 세상적인 시스템을 거부한 겁니다. 네가 나한테 잘 보이면 내가 부자로 만들어줄게 하는 식의 거래 말이죠. 그 대신에 그는 멜기세덱을 통해 온 하나님의 축복을 선택한 거예요. 이건 단순히 돈 몇 푼 거절한 게 아니에요. 내 인생의 주인, 내 성공의 근원은 세상의 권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모두 앞에서 선포한 정말 엄청난 신앙의 표현이었죠.
그래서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뭘 배울 수 있을까요? 진짜 부자가 되는 건 전쟁에서 뭘 얼마나 뺏어오느냐에 달린 게 아니라는 거. 그리고 진정한 승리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을 인정하는 바로 그 믿음에 있다는 거죠. 아브라함의 이 선택은 수천 년이 흐른 지금 우리에게도 세상의 힘을 넘어서는 믿음이 뭔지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사천 년 전의 이야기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아주 날카로운 질문 하나를 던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을 진짜로 축복해주는 존재는 누구인가요? 여러분이 이룬 성공과 성취의 공을 우리는 과연 누구에게 돌리고 있나요? 세상의 수많은 왕들과 권력들 사이에서 우리는 누구의 축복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